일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레나님, 레나님. 뭐예요? 왜 벌써 왔어요? 왜 벌써 찍고 있어요?
잘 주무셨나요?
아니요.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어제. 오늘 이제 집에 가는 길에 너무 녹초로 가면은 이제 우리 집에 있는 버터한테 좀 미안해서 조금 활기를 찾고 집에 가고자 삼계탕을. 이제 또 닭요리 하면은 또 이제 가장 대표적인, 예. 요즘 덥기도 하고 폭염이야. 또 오늘 폭염주의보 또 떴어.
아침에 문자 왔더라고요.
음, 나라에서 우리 걱정하고 있다는 얘기야. 어. 그만큼 엄청나게 재난, 재난이란 덥다라는 거지 지금. 정신 좀 차리세요. 그래서 삼계탕을 오늘 해서 맛있게 먹고 집으로 갑시다. 삼계탕이 굉장히 간단해. 보면은 재료가 몸에 좋은 거밖에 없어. 뭐 하는 거야, 정신 사나워.
닭, 닭을 표현하는 거지.
삼계탕.
삼계탕 이래? 닭, 인삼, 네, 수삼 뭐 이런 거랑 이제 대추, 마늘, 밤 뭐 이런 거 진짜 막 정말 그냥 막 지금 씹어 먹어도 막 몸에 좋아지는 약간 그런 재료들. 이걸 그냥 훅 끓여갖고 국물에다 그냥 진하게 해가지고 그냥 한 모금 딱 넣은 다음에 닭고기 살 찢어갖고 소금에 딱 찍어갖고 그냥 빡 먹으면 그냥 힘이 그냥 아! 그런 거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이제 보면은 태용은 요걸 좀 어, 조리용 칫솔로다가 이제 여기 흙을 이렇게 살살살살.
아, 네.
몰래 씹어먹고 오는 거 아니야?
예.
아, 혼자 건강해지려고?
<laughs>
아니야. 굉장히 열기가 넘치는 친구라 먹으면 난리 날 수도 있어.
한 뿌리밖에 안 남을 수도 있어.
일단 태용이를 보냈고, 어, 넌 뭐 하실 거예요?
저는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냄새 맡아서 이제 확인을 해봐.
이거?
응. 응, 그, 그거 하고 있어. 그리고 이제 닭을, 닭은 영계. 영계가 좋아. 닭이 왜 영계가 좋게? 영하니까.
쫄깃쫄깃해서.
아니지, 오히려 부드럽지.
다 씻어왔어요.
어, 어, 그, 어, 옷을, 옷을 벗고 나타났는데? 어, 하얘졌어. 닭이 이제, 요건 이제 영계, 오 호 닭, 그 정도. 일단 닭 손질은 뭐 없습니다. 뒤에 요거 닭의 이제 잡냄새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보내주고,
뭔데? 똥꼬?
꽁댕이.
꼬리
요것만 제거해 주시면 돼요. 닭도 뭐 요, 요것도 사실 뭐 의미 없는 부분이니까 요거 딱 관절 쪽으로다가 했으면은 그냥 석 잘린다는 거. 이거 막 굳이 내려 찍을 필요 없어요. 이거 딱 관절만 딱 잡아갖고 보내주면은, 그죠?
사람으로 치면 여기 자르는 거네.
이 움직이는 데 있죠. 여기 돌아가는데, 어? 여기, 여기다가 그냥 속 그냥 끊어버리는 거야, 이걸. 이렇게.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잖아.
어. 응, 그 말이야. 나도 그 말이 한 거야. 어. 보시면은 이쪽 안쪽에 이제 또 지방질이긴 한데 뭐 이걸 제거하셔도 되고 그냥 두셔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닭을 이제 양반 이렇게 딱 꼬았을 때 요거 이제 딱 요거 요거 앉아 있는 거 양반다리. 요게 이제 딱 이제 이쁜 그거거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는 한쪽에다가 이제 조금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줘야 되는 거지. 살짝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면 다리가 들어갈 자리가 이렇게 딱 생겨버리지. 여기가 이제 뚫려 있어, 목 쪽이. 근데 여기를 이제 막아주려면 밤 하나를 먼저 넣어 갖고 딱 이제 포지션을 잡아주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찹쌀이 삐져나가지 않게 딱 잡아주고, 삼도 넣고, 대추도 이제 한 두어 개 넣고, 마늘도 이제 한 두어 개 넣고, 그리고 이제 요거 찹쌀을 불려 놓은 거. 이거는 아마 삼십 분 정도는 불려놔야 이제 어, 잘 익겠죠. 그리고 한 두 숟갈 정도 이렇게 해서 잘 들어가면은 아까 우리가 또 자리를 만들어뒀던 요 자리 딱 포지션 잡고 얘를 한번 딱 꽈준 다음에 싹 넣어주면 양반다리가 딱 되는 거지.
우와. 우와.
끝입니다. 이렇게 요대로다가 이제 두 마리를 해서 푹 끓여주면 되는 거지.
한 마리를,
해볼래, 태용이가? 실수?
네, 제가 해볼게요.
응.
꼬리를 자르고
응. 꽁쟁이.
똥꼬.
덩고가 뭐니?
항문.
아,
아, 관절 쪽을, 관절이
그치? 약간 이제 대각선이야, 이렇게. 아니, 반대로, 반대로 대각선. 그치, 그치. 거기보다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니, 아니, 이쪽으로, 안쪽으로.
손모가지.
각도는 요 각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찾기가 힘드네.
근데 하다 보면은 감이 생겨. 그치, 그치.
일단 느껴야 돼, 관절을. 관절을 느껴서 딱 여기다 싶을 때 칼을 그냥
어, 무서워.
이렇게 하고.
그냥 살짝 구멍만 내줘갖고.
어, 와, 찢어졌다.
그러면은 반대쪽이 남아있지.
<laughs>
이게 처, 처음엔 참 쉽지 않아요. 예.
어, 이게 어려운데? 야!
어!
아, 됐다.
어, 불안한데? 불안하니까.
다음으로 목을 막는 것도 쉽지가 않네.
응, 막아주고. 뭐 그냥 거기 있으면 이제 지가 알아서 막히니까.
삼을 반으로 쪼개서
자리 잡고.
대추 두 개, 마늘을 한 네 개,
하나.
반만.
그쪽 방향 다리를 먼저 꼬고, 어, 그치.
이거를 꼬고 요를
그 위로다가. <laughs> 안 되겠지.
얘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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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는데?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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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아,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됐다!
그래.
됐다!
오, 됐어. 이게 한 번에 성공하기 쉽지 않은 건데. 잘 가르쳐주니까 이제 잘 배워. 어, 엄청나요?
역시 소!
음.
푸! <laughs>
자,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야, 우리 물 부자야. 물 바, 봤어, 이거?
네, 물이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어제 밤새 이거는 뭐 삼계탕을 한 다섯 번은 끓일 수 있겠어.
정수된 거야. 다섯 번 끓여 그러면.
다 먹을 거야?
다 같이.
귀여운 척 하지 마.
귀여웠어?
다 같이. 안 귀여워도 귀여운 척 한 거잖아, 그거는.
귀여웠나?
왜 지금 왜 놀고 있어?
귀여웠으니까 그런 말 나오지.
이거 빨리 알아내라고 했지. 뭐 들어있어?
나 알아냈어.
뭐가 들어있습니까?
한약재.
한약재인 건 다 알지. 이게 그 구체적으로 뭐가 들어가는지를 알아내는 게 미션 아닙니까, 오늘의.
잎이 들어가 있어요.
어디요?
그러니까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갔어.
언제까지 냄새 맡고 맞춰야 되는데 나도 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줄게.
오.
끓여.
넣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야, 우리는 그럼 뭐 했냐? 우리는 닭에다가 해갖고
우리도 여기도 넣기만 했잖아요, 여기다.
알았어.
물량을 네가 맞출 수 있게 해줄게. 이거 엄청난 거야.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중요하죠.
응.
잘할 수 있지?
응.
물을 맞춰주시죠.
물 엄청 많아.
우리 이거 먹고 집에 갈 건데.
이제 바깥 세상에 나가면 물이 엄청 많을 거야.
아! 자, 물을 거기 두고 일단 닭을 입장시켜주세요. 육 호 입탕.
그러니까
넣었고요.
응. 멀티팩 가운데다 사.
넣!
어이구,
합니다.
그걸로 하면 하루 종일 걸리지 않을까?
놔봐. 놔봐, 놔봐, 놔봐.
왜?
사람은 머리를 써야지.
머리를 쓰려면 진작에 이걸 열었어야지. 네.
한수 배우고 갑니다.
네. 물 양을 정확히 맞추셔야 됩니다.
이 정도요.
확실합니까?
한 시간 끓일 거라 했죠.
한 삼, 사십 분 정도.
그러면은 졸을 수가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더 넣어야겠지. 그리고 어제 오빠가 물이 한 이만큼 남아있을 때 삼계탕 못한다고 했었으니까 물이 많이 필요하다는 소리니까 더 넣을게요.
어제 게임 이후로 자꾸 머리를 쓰려고 해가지고. <laughs>
이 정도 어때요?
어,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좋아요?
네.
그러면 문을 닫고
네.
마늘이랑 더 안 넣네?
어, 마늘 좀 더 넣어도 되지.
넣으세요.
다 넣는 거 아니지?
넣고 싶은 만큼 넣으세요.
소, 프, 레나, 태용.
여섯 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쿡올데드 열 개. 어때?
다섯 개 더 넣어야지.
왜?
구독해주세요. 여섯 개, 여섯 개.
어, 귀여워.
뭐?
아줌마가 많이 넣었으니까 학생들 맛있게 먹고 가.
뭐지? 자꾸 이상한 상황극을 하려고 그러네.
<laughs> 식당 아줌마가 이러잖아.
준비할 게 하나가 또 있어요. 음, 우리가 삼계탕집 가면은 국물이 집에서 하면은 꼭 그 밖에서 먹는 농도가 안 나와.
네, 맞아요.
도대체 이거는 얼마나 끓였길래 이렇게 진한 거야. 거기에 스킬이 하나 숨어 있었어. 비밀.
전분.
삼계탕의 전문?
농.
중식인가요? 그게 찹쌀가루를 갈아서 나중에 이제 첨가를 하는 거지.
음.
그러면 갑자기 확 농도가 쭉 올라오면서 육즙이 쫄아갖고 이렇게 된 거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거지. 물론 이제 닭에 이제 그 육즙도 많이 녹아져 있기도 하고. 자, 찹쌀을 지금 두 숟갈. 또 이제 물 담당 레나님께서 또 물을 첨가해 주시죠.
여기에다가
네. 뜨거워, 뜨거워. 이거 조심해야지.
부어.
됐습니다. <laughs> 놀랬어. <laughs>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일단 오, 오, 오. 됐어. 요거를 한 군데 담아뒀다가 여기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
에스프레소임?
여기 에스프레소 여기다 드세요?
아니야?
<laughs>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찹쌀물이 준비해 놨다가 요거를 이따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같아. 색깔 완전 하얘갖고. 이렇게 하고 또 삼십 분 있어야 돼. 이거. 가만히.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작진이 그 미션 하나 준비했습니다.
<laughs> 가는 날까지.